팔십 킬로미터 과속 단속하는 디오다.
<laughs> 이주환이 졸고 있어. 아이. <laughs> 사장님 바꿔봐. 씨, 이주환 이 새끼 졸고 있다고. 일도 안 하고 이거 졸고 있다고 해? 에? 아이씨. 그렇구만. 이주환이가 졸고 있구만. 그렇구만. 고생이 많구만 이주환이. 아이고 졸립다. 어디냐고 물어봐. 어디냐고 물어봐. 어? 어, 어디냐고 물어봐. 칠월이야? 여기 어디냐? 주하나 봐봐. 아, 봐봐. 여기 어디냐? 나 문자 보냈어. 아는 데냐? 아는 데야 모르는 데. 이주환이 딱 어? 아는 데야? 응? 손에 손 잡고 어? 잠실이지 잠실. 야, 롯데타워가 보이잖아. 올림픽 경기장 안 보여? 어, 원래 아, 이주환이 이거 띄엄띄엄이네 이거. 이거 아, 이자 이주환이 이거 약간 저기 판문점이라고 하니까 좋아갖고 난리 나고. 어? 사무실 가는 길이야. 우리 사무실 다 왔어 이제. 잠실, 잠실 다 왔어.
맹심 없어 급하게 회전하는 디오다.
어떠? 어? 그래. 거기 저기 태극기 태, 저거 봐요. 오륜기 보여? 오륜기? 야, 잠실 저 마징가 마징가 제트 나오는데 보여줘? 야, 아 이주환이 아니 이준 아 어? 아? 야, 이주환이 마징가 제트 봐야지. 빨리 문자 봐봐. 알았어.